大家好，我们是车大护理系的学生。因为新冠肺炎不能亲自来见大家，感到很伤心。虽然我们相距遥远，但愿心能传递出去。为了大家，准备了体操、文娱、卫生教育。开始前，唱一首对主的赞美诗吧。歌曲是《主圣灵降临》。让我们一起带着彼此相爱的心去唱吧。
经历空虚的岁月时，悲伤痛苦声音时，看见我如此光景，圣灵他为我叹息。主亲自应许我，不撇下你为孤儿，我要永远与你同在，必永远同在。主圣灵已降临，主圣灵已降临，天父所差遣的，主圣灵已降临。
主圣灵降临，天父所差遣的，主圣灵降临。
我们人生路途中，主你亲自与我同行，天国梦想在我心燃起。
我们人生路途中，主亲自与我同行，天国梦想在我心燃起。
主压制被捆绑的人，失去这样自由的人，
主要被捆绑的人，失去将自由的人，主圣灵是避难所，他与我们同在。
主圣灵是避难所，他与我们同在。主的灵在哪里，那里就得有自由。
在哪里？那里就有自由。只想生命降临，主圣灵降临。
只消圣灵已降临，主圣灵已降临。主圣灵已降临，主圣灵已降临，天父所差遣的，主圣灵已降临。
主圣灵降临，主圣灵降临，天父所差遣的，主圣灵降临。
我们人生路途中，主你亲自与我同行，天国梦想在我心燃起。
我们人生路途中，主你亲自与我同行，天国
主圣灵已降临，主圣灵已降临，天父所差遣的，主圣灵已降临。我们人生路途中，主你亲自与我同行，天国梦想在我心燃起。主圣灵已降临，主圣灵已降临，天父所差遣的，主圣灵已降临。主你亲自与我同行，天国梦想在我心燃起。主圣灵已降临，主圣灵已降临，天父所差遣的，主圣灵已降临。我们人生路途中，主你亲自与我同行，天国梦想在我心燃起。天国梦想在我心燃起。
大家好，我们是体操队。 안녕하세요. 저희는 체조팀입니다.
저희가 간단하게 따라할 수 있는 체조를 준비했으니까 영상 잘 보시고 잘 따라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와!
各位，从座位上站起来做体操吧。
국민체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다리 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발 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목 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가슴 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옆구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등배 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몸통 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온몸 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띵띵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백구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다리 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발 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목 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가슴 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옆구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팽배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몸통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온몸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움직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팔다리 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숨 고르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레크레이션을 맡은 이효영.
이현우입니다.
저희가 지금부터 퀴즈 시간을 진행할 건데요. 성경에 관련된 퀴즈이고 맞히신 분에게는 소정의 상품이 지급될 예정입니다. 퀴즈를 맞히신 분들은 끝나고 담당자분께 상품을 수령하시길 바랍니다.
우와. 저희가 진행할 게임은 OX 게임인데요.
개인별로 탈락과 통과를 하는 게임입니다. 한 가운데서 모든 사람이 함께 시작할 거고요. 문제를 맞추신 분들은 거기에 남아 있으시면 됩니다. 문제를 탈락하시면은 옆으로 잠깐 빠져주시거나 뒤로 빠져주시길 바랍니다. 혹시나 탈락했더라도 크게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중간에 부활 기회가 두 번이나 지급될 예정입니다. 마지막까지 살아남으신 분들이 우승을 하고 최종 1인에게 큰 상품이 지급될 예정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OX 퀴즈를 시작하겠습니다. 모두 앞에 나와서 가운데에 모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 드리겠습니다. 처음으로 저주를 받은 사람은 가인이다. OX를 나눠서 서주시기 바랍니다.
O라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이쪽에,
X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쪽으로 서주시면 됩니다.
O는 오른쪽,
X는 <laughs> 왼쪽.
자, 하나, 둘, 셋. 마지막으로 움직이실 기회를 3초 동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 2, 1. 그럼 정답을 발표하겠습니다. 처음으로 저주를 받은 사람은 가인이다. 정답은 O입니다.
정답은 O. 다들 맞추셨길 바라면서 두 번째 문제.
여기서 잠깐 X라고 답을 하신 분들이 계시면 잠깐 옆쪽이나 뒤쪽으로 빠져주시길 바랍니다. O를 답한 분들만 가운데 남아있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문제는 에덴 동산 중앙에는 생명나무와 선악과 나무가 있었다. OX에 맞춰 서주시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O는 오른쪽,
X는 왼쪽에 서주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움직이실 기회 3, 2, 1 모두 다 서주셨을까요?
2, 1, 끝!
정답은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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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laughs> 아쉽지만 X라고 답하신 분들은
뒤쪽이나 옆쪽으로 빠져주시길 바랍니다.
빠져주시길 바랍니다. 다음 3번 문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처음으로 언약을 맺은 사람은 아담이다. O는 오른쪽.
X는 왼쪽으로 서주시길 바랍니다. 정답
이제 움직일 기회를 3초 드리겠습니다.
3, 2, 1,
3, 2, 1. 정답은 X.
X!
하나님이 처음으로 언약을 맺은 사람은 노아입니다. 무지개 언약을 맺었죠? 자, 이제 O를 라고 하신 분들은 아쉽지만 옆으로 빠져주시길 바랍니다.
옆쪽이나
다음 4번 문제. 처음에 아브라함은 십일조를 하나님께 드렸다. O, X를 맞춰주시기 바랍니다. O는 오른쪽.
X는 왼쪽으로 서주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바꾸실 기회 3, 2, 1.
1,
정답은 X.
X!
아브라함은 십일조를 멜기세덱에게 드렸다고 합니다. O라고 답하신 분들은 옆쪽으로 혹은 뒤쪽으로 빠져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섯 번째 문제를 가기 전에 지금 탈락하신 분들 많이 아쉬우시죠? 저희가 부활 문제를 특별히 준비했으니 탈락하신 분들에 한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탈락하신 분들은 가운데로 모여주시고 지금까지 정답을 맞추신 분들과 함께 서주시면 되겠습니다. 부활 문제는 율법 중에서 폐하게 된 율법은 제사법이다. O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오른쪽에, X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왼쪽에 서주시면 되겠습니다.
3, 2, 1, 땡!
1, 땡! 정답은 O입니다.
5.
X라고 답하신 분들은 옆쪽이나 뒤쪽으로 빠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부활을 하게 되신 분들 모두 축하합니다. 자, 다시 처음부터 시작하겠습니다. 6번. 이스라엘 광야 생활 중에 가장 오래 머물렀던 곳은 바란 광야이다. O는 오른쪽.
X는 왼쪽에 서주세요.
3, 2, 1.
2, 1, 끝!
이제 정답을 발표하겠습니다. 이스라엘 광야 생활 중에 가장 오래 머물렀던 곳은 신광야입니다. 정답은 X!
X!
O를 선택하신 분들은 옆쪽이나 뒤쪽으로 가주세요.
다음 문제는 요한계시록은 요한이 예루살렘에서 받은 계시이다. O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오른쪽, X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왼쪽에 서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른쪽. 마지막으로 바꾸실 기회 3, 2, 1, 땡!
3, 1, 땡!
정답 발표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은 요한이 예루살렘에서 받은 계시이다. X!
X!
요한계시록은 요한이 밧모섬에서 받은 계시입니다.
계시죠. 다음 문제는 사도행전은 바울이 기록한 책이다. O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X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왼쪽에 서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른쪽. 여러분 지금 아주 분주해 보이시는데요. 이제 마지막으로 바꿀 기회를 3초 드리겠습니다.
3초. 3, 2, 끝!
3, 2, 1, 땡!
정답은 X입니다.
X!
사도행전은 누가가 기록한 책이죠. 다들 맞추셨나요?
틀리신 분들 많이 아쉬우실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특별히 두 번째 부활 기회를 드립니다. 틀리신 분들도 모두 앞으로 나오셔서 함께 다시 문제를 풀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렇다면 부활 문제 가보겠습니다.
예수님께 향유와 옥합을 바친 여인은 베다니 마리아이다. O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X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왼쪽에 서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른쪽, 왼쪽.
다들 서셨나요?
3, 2, 1, 끝!
정답은 O입니다. 다들 맞추셨나요?
부활의 기쁨을 누리시는 분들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그렇다면 10번째 문제로 가보겠습니다. 성령의 검이란 하나님의 말씀을 말하는 것이다. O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오른쪽,
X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왼쪽으로 서주시면 됩니다. 다들 서셨나요? 3초 드리겠습니다.
3, 2, 1, 끝!
정답은
O!
다들 맞추셨나요?
X라고 말하신 분들은 또한 옆으로 또는 뒤쪽으로 잠깐 빠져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몇 분 남으셨을까요?
아, 정말요? 아쉽게도 두 문제밖에 남지 않아서 빠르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1번 문제. 고린도 전서는 의사 누가가 전해준 책이다. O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오른쪽,
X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왼쪽에 서주시길 바랍니다.
바꾸실 기회 단 3초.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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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 2, 1, 끝!
정답은
X!
고린도전서는 디모데가 전해준 책으로 알려져 있죠. 다들 맞추셨나요? 대망의 마지막 12번 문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12번 문제. 데살로니가 전서는 고린도에서 기록한 책이다. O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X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왼쪽에 서주시길 바랍니다.
오른쪽, 문제가 꽤 어려웠는데 여러분들이 잘 맞추셨길 바라며 마지막 문제의 정답을 발표하겠습니다. 3, 2, 1, 땡!
땡!
정답은 O!
자, 혹시 우승자가 정해졌을까요? 우승자에게는 상품을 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혹시 우승자가 없으시더라도 저희가 최후의 1인에게는 상품을 지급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우승자가 많으신가요? 여러분들에게도 상품을 지급합니다.
우와.
그동안 저희의 성경 퀴즈를 즐겁게 같이 따라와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성경 퀴즈를 끝내겠습니다.
와.
다음에 또 만나요.
时间过得这么快，真可惜。我们准备的就到此为止。宋宇教会的家人们要幸福哦。上帝是爱你的。
위생교육팀. 하나, 둘, 하나, 둘, 오. 체조팀!
안 내면 거 가위바위보.
레크레이션 팀!
둘, 셋. 찍고 있어요.
초진대기.